안녕하세요. 인쇄통TV 김민주입니다. 단골 인쇄집이 있다고 하면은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? 가격, 배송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치킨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원가 이하로 들어오는 업체들도 있으니까는 그게 아는 인쇄소라고 무조건 메리트가 된다고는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생각하는 단골 인쇄집의 메리트는 유도리예요, 유도리. 인쇄물 안에 있어서는 색깔이나 납품 기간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그 공정이 많아지면은 어느 곳에서 불량이 생길지 장담을 할 수가 없거든요. 막상 인쇄물을 다 만들었는데도 비가 와가지고 인쇄물이 젖어서 납품이 되었다, 뭐 그러면 다시 생산을 해야 되는 거고, 진짜 변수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. 오늘은 그래서 단골 인쇄집이 있을 때 좋은 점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. 지금 오늘 제가 갖고 나온 거는 요 기다랗게 생긴 패키지예요. 그리고 패키지가 모양은 비슷한데 하나는 30cm, 하나는 40cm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예, 이게 아시는 분이 그 선반에 거는 봉을 판매를 한다고 패키지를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번에 제작을 한 건데, 처음에는 40cm로 제작을 해달라고 발주가 왔었거든요. 근데 인쇄가 다 끝나고 나서 나중에 뒤늦게 이거를 40cm 봉이랑 30cm 봉을 나눠서 제작을 해줄 수 없냐고 연락이 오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인쇄를 똑같이 그대로 한 번 더 하면은 비용이 두 번이 든다. 근데 이게 가격도 가격이지만은 얼마나 팔릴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재고가 많으면은 그만큼 리스크가 큰 거잖아요. 비용보다도 재고에 대한 리스크가 무섭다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, 그래가지고 저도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나 머리를 이리저리 굴려보니까는 지금 이게 30cm로 자른 거거든요. 이게 30cm로 딱 잘랐을 때에도 설명이 29cm 정도 돼가지고 이 인쇄가 된 거를 30cm로 제작을 해도 크게 문제는 안 생기겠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40cm에 비해서는 모양이 조금 형태가 다른데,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인쇄를 두 번 안 찍고 수량을 나눌 수가 있겠더라고요. 이 설명이 조금만 더 길었으면은 설명이 잘리면 당연히 제작을 못하는 건데, 딱 설명도 30cm 안에 들어와 가지고 이 인쇄물을 하나를 30cm 목형을 하나 더 파가지고 톰슨만 두 번 나눠서 찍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납품을 한 거는 40cm 1000개, 30cm 5000개 이런 식으로 납품을 했어요. 뭐 그니까는 그 사람 입장에서는 100만 원이 한 번 더 들어갈 거 톰슨비랑 목형비 합해가지고 20만 원 남짓의 돈으로 재고를 분할을 해가지고 제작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. 아예 처음부터 나눠서 제작을 해주세요 했었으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셋, 세 개 안 쳐져 있잖아요. 40cm 하나, 30cm 두 개 해가지고 2000개, 4000개 뭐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제작을 하면은 그거는 뭐 따로 금액도 안 들고 했었을 건데 말이죠. 뭐 제가 똑똑하다고 해가지고 이런 아이디어를 내줬다는 것도 아니고, 저도 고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고민을 여러 갈래로 해보고 해가지고 비용을 아껴드리고 한 거거든요. 이 인쇄도 인터넷 최저가도 좋지만은 단골 인쇄집도 하나쯤은 갖고 있는 게 살면서 많이 도움이 된다 라고 얘기하고 싶네요. 아, 오늘은 명절이어가지고 쿠키 영상 하나 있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재민 생일 축하합니다. 예, 맞아, 꺼야지, 맞아.
다시 다시.
하나,
둘, 셋.
와!
야, 어떻게 그 바람이 그렇게 세게 나가지?
<laughs>
아빠가 이거야?
네. 아빠가 이렇게.